자, 여러분, 드디어 비트코인 역대급 상승 신호가 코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새벽 비트코인은 날봉 일목 구름대의 하단부에서 캔들이 만들어지면서 상승 흐름 이어가주나 싶었는데요. 상승분의 일시적 되돌림 현상이 나와주면서 이 하단부의 지지 구간에서는 안착해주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차트를 좀 넓게 보시면요. 시월에 트럼프 관세 전쟁으로 인한 대폭락이 나와주면서 일목구름이 깨지고 연이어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상단에 위치한 일목구름의 저항을 받아주면서 계속해서 저항을 받아주며 억눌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저항이 나와주고 있는 일목구름 돌파하여 안착 후 지지까지 전환해준다면 그때부턴 상단의 저항 매물이 없기 때문에 정말 큰 폭으로 상승을 이어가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목구름의 특징은 이렇게 구름대가 두꺼운 구간에서는 강한 지지 저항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는 말은 반대로 구름대가 얇거나 꼬인 구간에서는 지지저항이 약하게 작용한다는 건데요. 이 말은 즉 다가오는 이십구일, 삼십일 캔들에서 이렇게 일목구름이 꼬인 이 구간을 통해서 돌파 시도가 나와주며 상승하여 안착해준다면 일목구름 구름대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정말 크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crypto 전문가 진성입니다. 이번 주 에프오엠씨 기준금리 발표를 앞두고 강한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비트코인 단기적 방향성 정리해봤으니 끝까지 꼭 시청해주시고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으신다면 얼마든지 다시 취소하셔도 좋으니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브리핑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러분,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비트코인 현재 상황은 지난주부터 이어져 온 그린란드 관련 관세전쟁 긴장감에 의해서 큰 폭의 하락이 나와주곤 있지만 한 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이 하단부의 order block의 지지와 채널의 지지까지 함께 받아주면서 반등이 나와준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 상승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일 차적으로 이 하단부의 지지와 이 차적으로 구름대의 지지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채널의 저항만 넘어서 안착 이후 지지로 전환해 준다면 전형적인 계단식 상승 패턴이 나와줄 수가 있다는 건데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일목구름은 여러분들도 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 지표로 여기 지표 검색창에 일목구름이라고 검색하시면 누구나 사용이 가능한 지표입니다. 자, 일목구름의 특징으로는 이런 식으로 구름대가 두꺼운 구간이나 이렇게 수평선이 길게 형성된 이런 구간에서는 강한 지지 저항이 나와주는데요. 지금도 보시면 일목구름에서 수평선이 이렇게 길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강한 지지가 나올 걸 미리 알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 구간에서 어제 새벽에 일목구름보다 크게 떨어지는 거 확인 이후 다시 되돌림을 예상했기 때문에 영상과 더불어 저희 구독자님들 계신 스터디방 통해서 비트코인 매수 추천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직전 일목구름의 하단부이자 이전에 지지를 받아줬던 이 구간입니다. 팔만 칠천육백 달러에 제가 진입가 사인을 드렸는데요. 저는 여기 드린 이 포지션을 통해서 비트코인 팔만 칠천육백 달러에 매수를 진행했고요. 현재 상승이 나와주면서 사십육 퍼센트의 수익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 포지션은요, 구만 달러 부근 돌파 여부 확인 이후에 제가 익절하려고 목표가는 안 잡아드렸습니다. 실시간 대응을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가져가고 있는 포지션이고요. 이 포지션을 통해서 한 오백팔십 분 정도 되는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포지션 확인해 볼 수 있었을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이 포지션 제가 목표가까지 수익으로 잘 나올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직접 포지션 공유를 드릴 수 있었던 건 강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이죠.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일단 이 하락이 나와줬을 때 이 하단부에 order block 지지를 받아주는 걸 확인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회색 채널로 지지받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이시나요? 이 캔들이 채널 위에서는 이렇게 지지작용을 보여주고요. 채널 하단부에서는 저항작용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지지저항이 강하게 나온다는 뜻은 이 채널을 보면서 매매하는 사람이 그만큼 많다는 뜻이고요. 이는 신뢰도가 높은 채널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채널은 그냥 제가 의미대로 그냥 찍찍 선을 그어놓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쉽게 만들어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이 채널은 비트코인 날봉으로 바꿔주시고요. 이십사 년 십이월의 고점과 이십오 년 유월의 저점, 다시 칠월의 고점을 연결해서 만든 추세선입니다. 여기서 재밌는 건 저는 이십오 년 칠월까지의 캔들만 보고 연결한 추세선이지만 이후의 차트에서 이렇게 지지저항이 강하게 나와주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채널 부근에서 박스권을 형성해주고 있죠. 이 뜻은요, 이 채널을 토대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저희가 이렇게 과거에 나오는 패턴을 참고해 본다면 현재 구간에서도 이 지지저항이 나오는 추세 전환점을 예측해 볼 수가 있다는 건데요. 저는 실제로 지난 이십육 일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채널을 활용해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 비트코인 매수 추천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진입가는 여기 보이시는 팔만 육천사백 달러로 이전에 이 채널 부근에서 지지가 나와주는 모습 확인 이후에 제가 정확하게 이 캔들에서 매수 추천을 드렸고요. 목표가로는 상단 채널의 바로 아랫부분인 팔만 팔천 달러 부근에서 잡아드렸습니다. 이 상단 채널의 저항에 의해서 하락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채널 바로 아랫부분으로 잡아드린 거고요. 결국엔 하단부에서 지지를 받아주던 비트코인이 추세전환에 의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상단 채널 부근 목표가까지 잘 도달해준 모습입니다. 이 포지션을 통해서 저희 스터디방에 계신 구독자님들께서는 일 점 팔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고요. 저희는 레버리지 삼십을 사용했기 때문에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수익률을 자랑드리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제가 이런 채널을 근거로 기준을 잡았기 때문에 구독자님들께도 포지션 공유를 드릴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현재 그냥 매매 중이신 분들이라면 뭐 지금 구간에서 무작정 매수하신 이후에 상승할 때까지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야 꾸준한 수익을 통해서 복리 형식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스터디방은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께 제가 생각하는 포지션도 공유를 드리고 비트코인 이슈나 관점도 전달해드리는 스터디방입니다. 자, 먼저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건 불법 리딩방 이런 거 절대로 아니고요. 금전적인 요구도 일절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그냥 혼자 매매 중이신 분들이라면 스터디방에 입장하셔서 저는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관망도 한번 해보시고요. 요즘 비트코인 이슈도 많고 변동성도 굉장히 크잖아요. 제 관점이나 정보들도 한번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저도 함께 공부하고 성장해 나가는 그런 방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스터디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부에 이렇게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놨는데요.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이 링크를 터치해보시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문자 작성 화면에서 그냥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문자가 오게 되는데 이 문자를 확인해서 제가 순차적으로 스터디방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여기에 공개적으로 링크를 게시를 해놨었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는 다른 업체에서 광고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이 들어오고요. 뭐 시비 걸고 싸우는 사람이나 구걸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 방 운영이 굉장히 어렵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인증을 받고 있는 점 미리 양해를 부탁. 자, 이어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도 여기 보이시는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될 경우는 이렇게 구글 양식폼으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구글 양식폼에서 스터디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이쪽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외에도 제가 일 대일 투자 상담이나 코인 추천, 매매법, 아니면 보조지표들 있는 복불 링크 이런 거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중복적 신청도 가능하시니까 필요하신 부분에 체크하셔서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입력하신 이후에 제출을 눌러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남겨주시는 전화번호는요, 제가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사용하고 있고요. 이후에 자체적으로 폐기가 되는 시스템을 구축해놨습니다. 저희는 절대로 타인에게 공유하지 않고 있는 점 미리 전달드립니다. 자, 이어서 이런 방법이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보이시는 게 제 전화번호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스터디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스터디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뭐 가지고 계신 코인에 대해서 일 대일로 투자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투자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코인 추천, 매매법 이런 식으로 단어로 된 키워드를 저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일 대일로 순차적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먼저 현재 상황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부터 이어진 하락에 이 하단부에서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면서 지금은 상승 추세로 완벽하게 전환한 모습이고요. 그럼 뭘 보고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는 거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하단부 보시면 이게 아이씨티론의 order block입니다. Order block이란 같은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대량 매수가 나온 자리를 뜻하는데요. 이 세력들은 보통 자금이 거의 천문학적이기 때문에 개인들과 다릅니다. 한 번에 이 큰 자금을 매수하려고 하면요, 이 호가창도 밀리게 되고요, 변동성도 매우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거대 자금을 매수할 때 보통 같은 구간에서 반복적으로 나눠서 매수를 하게 되는데요.
이 매수세를 나타내주는 게 바로 이 order block 지표입니다. 하단부에서는 이 세력들의 매수세를 확인했고요. 이 상단부에서는 에프브이지가 형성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에프브이지는 아이씨티론의 미체결 약정을 나타내주는 지표입니다. 쉽게 말씀드려 이 구간에서는 체결되지 않은 지정가 주문들이 강하게 형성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즉 예를 들어서 현재 캔들이 하락으로 내려와서 이 구간에 닿았을 때 여기에 형성된 지정가 주문들이 체결되면서 매우 강한 지지 구간으로 형성될 수가 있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여기 보이시는 채널입니다. 지금 채널 부근에서는 원래 강한 지지와 저항이 나타나는데요. 지금도 정확하게 이 채널 부근에서 지지가 나온 이후에 상단 채널에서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상단 채널의 돌파 retest는 여전히 진행 중이며 이 채널을 뚫고 저항에서 지지로 전환이 됐을 때 이 채널을 딛고 계단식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이어서 볼 수 있는 건 일목구름 차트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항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는 일목구름 날봉 차트에서 오늘 캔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마감되면서 캔들 생성된 게 여기입니다. 이 말은 즉 일목구름에 올라탔었다는 건데요. 지금은 단기적 저항을 받아주면서 소폭 하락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캔들이 오늘 팔만 구천백 달러 위에서 마감을 해준다면 일목구름 구름대 위로 안착을 해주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한 이 구간 있죠. 지금 구간 횡보해주면서 날짜로 캔들을 밀어서 만들어주는 이 구간에서 이렇게 꼬인 구간을 노려 상단 돌파하여 이 일목구름 위로 안착해줄 때는 그야말로 저항에서 벗어난다는 소리입니다. 더 중요한 건 저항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일목구름의 지지까지 함께 받아준다는 건데요. 이렇게 될 경우에는 하락하더라도 정말 강한 하락이 아니라면 이 두꺼운 구름대를 뚫어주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어제부터 말씀드린 게 일 차적인 숙제가 이 캔들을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얇게 꼬이는 이 구간을 노려서 돌파하여 안착하는 게 제일 먼저 급선무라는 겁니다. 만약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상승하여 안착해준다면 저희는 한 파동을 또 가져갈 수가 있겠죠. 바로 위에는 저항 라인인 이 빨간색 채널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도 포지션을 잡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단기 포지션이 나오게 되는데요. 만약에 현재 구간에서 상승 이후에 일목구름에 안착하는 거 확인이 된다면 구만 이백 달러 부근에 진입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 구름대를 타고 긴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이 빨간색 채널에 저항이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빨간색 채널 바로 하단부인 구만 이천오백 달러 부근에서 들고 가시는 비중의 오십 퍼센트 정리를 해보시는 방향으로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가요. 만약에 이 채널을 깨고 상승이 나와준다면 그 위에는 저항 공백 구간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다음 채널까지 그냥 one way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저항에 의해서 다시 되돌림이 나와준다면 손익비가 굉장히 아쉬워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들고 가신 비중의 오십 퍼센트는 정리해보시는 방향으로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진입가를 깨고 이슈에 의한 하락이 강하게 나와준다면 저희는 분할 매집 개념으로 이 차 매수 한번 들어가 볼 수 있겠죠. 이 차 매수 가격은 이 일목구름 하단부 이 구간이나 이 구간 정도로 보고는 있는데요. 제가 이 수치적으로 확정드리긴 굉장히 애매합니다. 그 이유가 이 진입가를 깨고 하락이 나와줄 때의 하락 강도를 당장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진입가와 더불어 이 구간에 이 차 매수를 해놨는데 세력들이 악재를 동반한 하락으로 정말 깊은 조정을 만들어 준다면 여기 보이시는 이 차 매수 가격은 지지받아주면서 상승해주는 자리가 아니라 아예 진입가까지 깨고 죽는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자세히 보시면요, 이 차 매수를 한다는 건 사실 비중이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비중이 늘어난다는 건 리스크가 그만큼 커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매수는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 차 매수 대응을 해드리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사실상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포지션 공유를 드리고 있고 관점도 공유를 드리고 있는 이 스터디방에서 이 차 매수 가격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스터디방의 입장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이나 포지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스터디방에 입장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혼자 매매 중이신 분들이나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 스터디방에 입장하셔서 제 관점이랑 정보 한번 받아보시는 방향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자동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이 로켓 모양이 나올 경우는 상승 시그널이고요. 하트 모양은 하락 시그널입니다. 이게 저희 스터디방에 먼저 공유를 드려봤는데요. 자동 매매 시그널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일단 코린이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간편하거든요. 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로켓 모양이 나올 경우는 상승에 투자하시다가 하트 모양이 나오면 이때 익절을 진행하시고 다시 하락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손익비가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 보이시는 자동매매 시그널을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뭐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고요. 돈 내고 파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자동매매 시그널 신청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영상 하단부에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고정 댓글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구글 형식 폼으로 나오게 되실 건데요. 지금 핸드폰으로 시청 중이신 분들 계시죠? 핸드폰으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그냥 간단하게 자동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자동 매매 시그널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께서는 여기에 기타 버튼 체크하시고 여기에 자동 입력하신 이후에 이 자동 매매 시그널 전달받으실 전화번호 있죠? 전화번호 입력하신 이후 제출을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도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일하면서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보내드리곤 있는데요. 요즘 아무래도 신청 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길면 하루까지 소요가 되는 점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빠짐없이 한 분 한 분 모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에프오엠씨 기준금리 발표가 있기 때문에 밤에 나스닥 개장과 함께 강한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혼자 매매하시다가 손해보지 마시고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린 가이드와 안전벨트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삼 초의 시간을 투자해서 제 영상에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응원의 댓글이 뭐라고 남길지 모르겠거나 좀 어색하신 분들께서는 그냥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힘을 받아서 비트코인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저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 하단부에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자동매매 시그널과 동시에 스터디방 입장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트레이더 진성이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저는 여기서 정리해보고요. 내일도 알찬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